안녕 콩이. 안녕. 발바닥 밀으니까 시원하지? 응? 우리 콩이 발바닥 밀고 옥상 갔다 와서 발바닥 밀고 발 닦고, 어? 춥지? 밖에 엄청 추워요. 안녕하세요, 다육또바요입니다. 벌써 삼십 일 구정 다음날 설 명절 사랑하는 가족들과 따뜻하게 잘 지내셨죠? 저도 며칠 동안 영상도 못 찍고 계속 일만 했답니다. 우리 다육이 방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한번 나려다 보니까 사 도더라고요. 사 도. 그러더니 지금은 이제 햇빛 들어오고 하니까 십사 점 구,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있네요. 어, 새벽에 올 때는 너무 춥더니 여기 방문을 열어놨더니 여기서 온기가 나와가지고 보일러 틀어놓으니까 여기가 어, 좀 따뜻해져 가지고 지금 햇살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어요. 이만큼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만큼 들어왔어요. 지금 좀 있으면 저기 전체가 다 햇빛이 들어온답니다. 저녁에 해 넘어갈 때까지 들어와요. 여기 얘네들은 물 준 지가 좀 한 됐, 됐어요. 그래갖고 제가 물도 안 주고 그냥 놔뒀거든요. 물 안 주려고 해요. 물을 좀 굶겨야지. 예, 옛날처럼 그냥 물 신나게 주다가 다 또 죽을까봐 물을 좀 아껴서 주고 있어요. 스페셜 먼디는 어, 뿌리를 똑 잘랐거든요. 병이 나가지고 지금 완전히 성장하니라고 엄청나게 지금 땅땅해요. 땅땅하고 지금 잘 지금 적응하고 있답니다. 다른 아이들은 다 죽고 없고요. 이렇게, 어, 그래도 저는 일을 해서, 그리고 애들 어제 다 먹여서 바리바리 또 싸주고 맛있게들 먹고 갔어요. 그리고 또 내일 모레 또 온다고 합니다. 제 생일이라서 엄마 생일날 온다 그래가지고, 음. 아, 그래서 식구들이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가면, 어, 기분 좋잖아요. 아이들 잘 먹고 놀다가 이렇게 가면은, 어, 엄마는 조금 힘들어도 그래도, 어, 따뜻하고, 어? 와글짝짝 깔깔거리고 웃고 사위랑 아들이랑 딸 남편이 막 엄청 크게들 웃더라고요. 뭔 얘기 하다가 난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게 참 좋더라고요. 어? 혼자 맹둥맹둥 있다가 아이들 오니까 무슨 일인지는 몰라도 막 웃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 보내고 치우고, 아, 어젯밤에는 제가 녹다운 돼가지고 푹 잔 것 같아요. 피곤해가지고. 그래갖고 지금 영상을 한 며칠 만에 지금 찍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요즘에는 왜 무슨 일인지 몰라도 구독이 계속 내려가는 거예요. 이십 개씩. 왜 그러는 거예요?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궁금해요. 구독이 자꾸 내려가고 있어요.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안 그랬었는데 갑자기 그러네. 그리고 지금 좀 약이 오르네요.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찍어봅니다. 영상을 안 찍어서 그런지. 그렇다고 구독이 내려갈 일은 없잖아요. 베라가모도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간지금도 가을에 들었던 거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 그리고 얘도 파인로즈도 이렇게 이쁘게 색깔이 있고요. 홍등도 역시 이쁘고 예뻐요. 둥글레 비치오리대도 엄청 이쁘고 대품이잖아요. 색깔도 라인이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아이보리도 쪼글쪼글 하면서 지금 어 그래도 물을 안 주고 있어요. 혹시 또 저기 할지 모르니까 나중에 조명관수를 한번 시켜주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백로가 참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모아서 병가리 해줬더니 예쁘게 이렇게 어, 적응하고 예쁘게 물들이고 있고요. 페리독트도 예쁘게 지금 얼굴은 작아졌지만 목대가 엄청 길죠. 얘도 목, 목, 목동이니까 목동이라서 예쁘고요. 블루 서프라이즈도 얼굴이 너무 조그매졌어요. 이렇게 운둘라타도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유점곡도 풍성하니 제가 그리고 며칠 전에, 이틀 전에 여기다가 과산화수소 물을 뿌려줬어요. 그러면 어, 까뭇까뭇한 그 자국이 안 생기고 없어진답니다. 소독이 돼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뿌려주거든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좋아요. 깍지, 깍지가 흐리고 간 그 까만 줄기가 사라져요. 혹시나 있더라면. 그리고 깍지약을 안 뿌리고, 어, 예를 들어서 물을 분무기에다가 소주컵으로 소주가 아니, 과산화수소가 한 잔이면 물이 두 잔이에요. 일 대 이로 해가지고 어, 분무기를 팍팍팍팍 뿌려주세요. 그러면 반짝반짝 윤기 나고 빠시시하고 뿌샤시 하면서 소독이 돼요. 얘도 그랬더니 이렇게 팔팔 살아나고 꺼무죽죽했던 점이 없어졌어요. 끈적끈적한 것도 전혀 없어지고요. 진짜 신기해요. 이거 저기 장, 장돌뱅이 님이 가르쳐준 비법이거든요. 정말 좋아요. 꺼뭇꺼뭇한 게 싹 없어지고 이렇게 깨끗해졌어요. 그리고 얘도 꺼뭇꺼뭇했는데 그거 사라졌어요. 이렇게 특히 예? 뭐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끈적끈적 하잖아요. 그 과산화수소 물을 뿌려줬더니 그런 것도 없어. 반짝반짝 빛이 나고 얼마나 깨끗해졌는지 몰라. 그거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데도 막 뿌려줬거든요. 여기 곰팡이 균이 같은 거 막 끼잖아요. 여기 이런 데 뒤에 이런 데. 어, 그래갖고 이거를 싹 뿌려주고요. 어, 며칠에 한 번씩 여기다가 과산화물을 섞은 거를 물을 줄 때 그 물로 이 물 여기다 주면은 흙에서 그 해충들이 싹 사라지거든요. 얘도 꺼뭇꺼뭇 했었는데 지금 그렇게 뿌려줬더니 다시 윤기가 나고 좋거든요. 귤나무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싹 뿌려줬어요. 이렇게 깨끗해요. 얼마나 깨끗한지 몰라. 그 과산화물 꼭 뿌려서 사용해보세요. 정말 정말 좋아요. 정말로. 그리고 까라솔 같은 게 가끔가다 부딪히면 꺼뭇꺼뭇해지고 막 자국 생기고 그러잖아요. 이런 애들도 그거를 뿌려줬더니 그 자국이 사라졌어요. 믿거나 말거나 저는 사라지고 좋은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번 어, 생각 있으시면 한번 따라 해보세요. 제가 지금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깨끗해졌어요. 얼굴이. 어? 샤워를 못 하잖아. 이런 베란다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뿌려주시고, 어, 물도 가끔 가다가 저기 그거 탄물이잖아요. 과산화수소 물 탄물을 조금씩 이렇게 뺑 돌려 이렇게, 어, 조그만 병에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해충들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저도 배운 거지만 그분도 그렇게 해서 꽃을 많이 키워요. 난이고 뭐고 뭐 그냥 다육이고 뭐고 그냥 식물이란 식물은 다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이 다 이 가, 저기 뭐지 식물 밭에서도 키우시고 집에 어, 베란다가 너무 넓었고 햇빛이 쫙 들어온 데다가 이런 화초들을, 어, 식물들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소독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또 오늘은 뭐를 알려줬냐면은, 어, 이런 식물들 있잖아요. 이런 식물들, 난 이런 애들, 아이비 뭐 이런 애들, 저런 애들 다 큰 통에다가 음, 베킹소다 있잖아요. 베킹, 베킹소다, 베킹소다로 사다가 어, 한 병 이천 씨씨 병 한 네다섯 병씩 네 병에다가 네다섯 병에다가 베킹소다를 한 스푼 섞어가지고 휙 저어가지고 미지근한 물에다가 얘네들을 씻어 내리는 거야. 푹 담가 놓고. 어? 그러니까는 그 이런 식물, 식초, 식물, 식물들이 이런 아이비 이런 애들이 거기서 그 해충 같은 게 싹 떨어져 나가가지고 얼마나 깨끗한 칫솔로 살살살살 또 이렇게 털어주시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거기 있는 붙어있는 나쁜 균들이 싹 떨어져 나가가지고 어, 그것도 봤네요. 오늘 아침에. 어, 여러분 오늘도 어, 구정 어, 다음 날인데 도로가 꽉 막힙니다. 연휴가 길어서 그런지 어, 오늘 아침들 드시고들 다 움직이는 것 같아요. 도로가 고속도로 꽉 막혀 있네요. 안전운전들 하시고 모두들 또 집으로 돌아가서 또, 어? 또 새롭게 새해를 맞이해서 열심히 살아갑시다, 여러분. 아유, 빨리 안정된 음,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끌시끌해서 아주 머리가 아파요. 빨리 안정을 찾고 어, 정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